태양금속이 어디 있다는 말이야. 와, 이 너무 좁은데. 잠깐만요. 어이씨, 태양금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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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양금속. 왼쪽인데.
안에 길 없습니다.
요.
여보세요?
사장님, 그 태양금속이 버스 정류장 맞은편에 있는 겁니까?
버스 정류장?
예.
버스 정류장 어디 말하는 건지 옆에 뭐 보이는데 버스 정류장 말고. 아, 뒤로 가셨구나.
앞에 있습니까?
예, 도로가로 다시 나오셔야 돼요.
도로가에.
네, 거기서 보면 길가에 태양금속으로 있습니다. 다시 돌아 나오셔. 다리 건너기 전에 좌측으로 해서 들어가셨죠? 뒷골목으로.
예.
다시 오던 길로 다시 나오셔갖고 조금만 더 내려오면 태양금속이라고 있습니다.
예. 잠깐만, 우회전해서 우회전하면 되지요.
그쵸? 그러니까 아까 들어왔던 길로 다시 나오셔갖고,
예. 알겠습니다.
예.
엄한 데 들어와가지고 태양금속을 찾고 있었네. 그럼 여기라는 말인데. 태양금속 우측편에 이건가? 세 글자인데. 여긴가? 태양금속 대원산업? 아, 앞에 금속 간판이 보이는데. 연애. 아, 이제 찾네. 뭐, 어이구, 어이구, 깔딱고기가 왜 이리 높네. 아, 잠깐, 노지 안 놓고 못 올라가겠다. 자, 노지 좀 놓고.
노치 끄고. 개근합니까? 예.
사장님 개근하고 벨 울리면 저 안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예. 예.
지게차 쪽으로.
예. 이렇게. 개근다리가 너무 위험하게 있는데. 일단 한쪽 문만 따면 될 것 같은데. 가드레일? 밑에 건가? 안녕하세요. 팔레트. 팔레트 좋지. 제품이 괜찮네. 저런 거 실으면 꿀이지. 이 집 짐 좋은데. 근데 발을 많이 쳐야 되겠는데. 아, 이제 한 6개, 8개. 짐 깔끔하다. 아, 맞다. 아까 콜 잡을 때 어플에 짐 깔끔하게 적혀 있었대. 어휴.
잠깐만요. 아직 거기부터 실어 보면 나무 정리를 하기가 좀. 됐어, 됐어. 아, 요거 오케이. 나무 정리하기 전에 짐 실어 불어갖고 나무 정리 되게 애매하게 만들어 보네. 아유, 잠깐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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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내리면 안 되는데, 씨. 아, 짐 좋다. 에. 에. 뭐야, 한쪽에 이렇게 붙여도 되겠구만. 일단은 밀자. 아, 손가락, 아. 됐어, 됐어.
하나 더 싣고. 그럼 자리 없는데 좋아. 상차 5분 만에 끝나서 5분도 안 됐어. 브라보다 이거. 아, 이거 꿀잼이네. 야, 부산에 요 오는데 퇴근 시간 막혀갖고 1시간 걸렸네. 10km 오는데 짐은 좋네. 꿀이다. 오라 오라 앞으로. 또 빼딱한데. 발을 그냥 하나씩 다 치고 가면 되겠네. 설마 그거 하나가 마지막입니까? 감사합니다. 저한테 이런 짐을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부산. 오늘 막 힘들었는데 고맙습니다. 오라이. 써! 끝입니까? 고맙습니다. 계급 먼저요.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개금부터, 개금부터. 재수. 재수, 재수. 야, 살 이런 짐을 다 실어보네. 야, 아유. 이야. 재수. 잠시 개근대에 올리려면 차를 돌려서 가는 게 낫지. 어이씨, 잘못 들어.
근데 저번 주에 부산을 계속 지금 한 달 넘게 오고 있지만은 저번 주랑 저저번 주에 부산에서 짐마다리가 안 맞아갖고 일을 거의 못했거든요. 항상 마음속에 시내발이 네 탕이었는데 두 탕만 하고 집에 가고 뭐 한 탕만 하고 집에 가고 뭐 그렇게 일을 하다 보니까. 근데 오늘같이 이렇게 운이 좋은 날도 있네요. 자, 아, 눈부신 기분 좋으네. 그럼 뭐하노, 뭐 씨, 나가는 길에 퇴근 시간 걸리가 또 차 이빠이 막힐 건데. 10km 오는데 1시간, 1시간 반 걸렸습니다. 신호 하나 뚫는데 40분씩 걸리고. 와, 진짜 4시 반에 출발해가 6시 40분에 도착했, 30분에 도착했네. 아이고 무시래. 이거 우리 막내 말투인데. 아이고 무시래. 생각보다 무겁다 근데. 아, 가볍네. 가볍네. 까바네. 22톤, 4톤, 22톤 정도, 3톤 요래 나오겠네. 자, 좋은 거는 좋은 거고, 일을 할 거는 일을 하는 거고.
여기 차량 번호 성함 연락처 적어주시고 여기도 하나 적어주시고
예. 예.
여기도 하나 적어주시고 이거는 가져가시면 됩니다. 가져가서 한 장은 사장님한테 한 장.
예. 예, 수고하세요.
차 대셔갖고 다음에 또 가시죠.
예, 예. 수고하십시오. 18톤이네. 라라라라라라라라. A, B, C, D, E, F, G. 이거를 바람에 날리니까 가마. 어씨, 뭐가. 아, 잡아라. 됐어. 잠깐만. 바로 외쳐야 되나? 하나. 어이씨. 둘. 이거는 뒤에는 됐고, 앞에, 어이씨. 셋. 넷, 넷. 그렇지. 어씨, 어디 던져? 여기. 다섯. 어휴.
두 개 더. 여섯, 일곱. 으쌰, 으쌰. 제가 만돌이가 화물 남바 사무실 이름이 창대화물이거든요. 아, 근데 창대라는 말이 너무 마음에 들어갖고 오랫동안 여기 지남바 사무실에 몸담으려고 하는데 창대라는 말이 되게 우람한 것 같아갖고 용 스티커 붙여놨습니다. 반대편 멋있잖아요. 창대 하면 떠오르는 게 용 같은 거라 갖고 용 그림 두 개 꼽아놨습니다. 이 만돌이 용 그림 용 스티커 붙여놨으니까 보면 아는 척 좀 해주십시오. <laughs> 용 스티커 붙인 거는 접니다, 여러분들. 이제 적잠이 낡아갖고 오래되고 더럽고 이러다 보니까 <clears throat> 그냥 뭐 좀 너무 더럽게 그런 것 같아가 더러운 거 좀 스티커 같은 거 붙여가 그냥 독특하게 만들어 볼까 하는 마음에 용 스티커 좀 붙여봤네요. 예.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철판 팔레트인데 팔레트가 되게 안전하게 잘 해놔갖고 넘어오지도 않겠네. 다만 잘 당겨놓 비닐 wrapping도 잘 해놔갖고 밴딩까지 해놔갖고 뭐 2중 3중 지금 비닐까지 쳐가지고 밴딩을 내가 억수로 안전하게 해놨는데 여기서 바까지 치고 예를 들어 포장까지 갑바까지 쳐보면은 뭐 씨 최고의 FM인데 이거. 네, 이제 갑바까지는 안 쳐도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바라도 좀 단단하게. 잠깐만, 됐어. 어씨, 바 두 개 더 칠까? 헤이씨. 에. 앞으로 쏠리지 말라는 취지에서 저는 하나만 묶어줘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팔레트는 넘어가는 게 방향이 두 방향이라서 막힌 구간이 없이 둘 다 넘어가기 때문에 발을 두 개 쳤고 제일대도 두 개 쳤습니다. 땡. 나머지는 한 개씩만 이 철판 팔레트 이거 기둥만 좀 눌러준다라는 느낌으로 발을 치면 딱 맞아갖고 발은 이렇게 쳐주고, 으이씨 으이씨 으이씨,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간단해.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한번 3, 5, 15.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열다섯. 손바닥이 왜 이리 아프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셋, 여섯, 아홉, 열둘, 열세, 열, 열네, 열다섯. 오케이.
하나, 하나, 둘, 셋. 어제 영상에도 있겠지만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한쪽에 많이 쪼아주고 반대편에는 3번에서 4번. 하나, 둘, 세 개. 하나, 둘, 세 개. 딱 적당한 것 같아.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상차 끝. 자, 집에 갑시다. 7시네. 대구 가면 9시 되겠는데. 통화. 자, 출발합시다. 아니요. 가기 전에 하나 확실하게 하고 갈 건 있죠. 010. 아침 9시. 아침 9시. 아침 9시는 좀 그런데.
여보세요?
예, 수고하십니다.
예.
예, 내일 가드레일 싣고 가는 화물차 기사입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저 사장님 굽 받을 길 114번 맞습니까?
예, 그거 오시면 돼요.
아침에 몇 시까지 가면 되죠?
한 8시 반 정도 오시면 될 것 같아요.
8시 반.
예.
알겠습니다. 그 전으로 가겠습니다.
예.
예, 수고하세요. 8시 반 좀 너무 늦는데, 하차가.
아, 지금 나시고 출발했습니다. 아이고, 8시 반. 일단 뭐 대구 갔다가 이거 내비가 안 잡히노? 안 잡히네. 또 뭐 가드레일 파이프 뭐 한번 실어봤는데 생각보다 꿀이네요 여기. 여러분들 요 대구 다산, 아 대구란다, 부산 다산 사하구 장림 일동이네요. 예, 뭐 상호는 아까 영상에 나왔겠지만 요 갖고 하시는 선후배님들 짐 좋네요. 가드레일 실로 오세요. <laughs> 코스는 장담 못합니다. 예, 일단 뭐 영상 길어지니까 여기서 상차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가드레일 하차 하는 거 한번 찍어 올리도록 해볼게요. 될 수 있으면. 자, 집에까지 8시 11분 나오네요. 1시간 10분 대구까지 100km. 근데 뭐 한 8시 반 돼야 안 가겠나 싶네. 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만돌이었습니다.